그러고 보니 아니에스령은 열차로 간다고 했지. 일단은 공태자가 보낸 그것도 출발 전까지 다뤄두자. 좋아. 간만에 큰 개조 작업이다. 집중해서 정비해야지. 무지하게 신나 보이는구만. 두 시간 정도 전. 이십 시 오십 분. 기숙사 가는 건가 이건? 또 아슬아슬하게 돌아왔네. 어찌어찌 통금전에 도착했나. 관리인분과 마주치지 않도록 타이밍을 봐서 반씨와 닮아가는 걸까? 노력하는 거야. 누군가에게 휩쓸리는 게 아닌 나의 의지로. 그렇게 하면 분명
返事は決まったようですね。
はい。バンさんからも改めて連絡があるかと思います。
それは結構。では研修先も決まりですか。
すべてお見通しだったんですね。あの人は、父はどこまで。それにあの場所、国防外というところのあり方も。
報告書は都度お渡ししています。一応目は通されているようですよ。あの場所については <laughs> まあ差し控えておきましょう。
やっぱり父の采配なんですね。かつてない繁栄の果実の熟れすぎた滴りを受け止める器。群がる欲望や悪意を隔離して効果的にコントロールするための。
バイト先の指南だけではありませんか。さすが血は争えませんね。クロスベルのマクダエル家に習うのもまた一興なのでは。
失礼します。おやすみなさい。
まあ、アニエスさん、こんな時間まで。門限ギリギリですよ。
す、すみません。遅くなってしまい。
걸려버렸네.
<laughs> いじめすぎたか。エレイン相手といい悪い癖だな。ま、あのバカよりはマシだろうが。今回はギルドも当てにはできん。やはり別の手も打っておくか。
うん、食えないお兄さんね。でも、これも女神の導きかしら。そろそろ自分の目で確かめろっていう。後輩たちの引率もあるけど。お茶会以上に忙しくなりそうね。
렌도 슬슬 자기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고. 칠육육 천이백팔 년 시월 이십삼일 여섯 시 삼십이 분. 아침 일찍 바쁘다. 너무 빨리 왔나? 오데트 알벨은 십 구역이었지. 슬슬 오겠네. 선배 죄송해요. 제멋대로인 부탁을 해서. 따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질지도 모르지만 견학도 제대로 할게요. 그건 괜찮아. 일단 애들에겐 이미...
アニエスさん！
아,
早いじゃねえか。そっちもこれから出発か？
네. 다른 애들 기다리는 중인데요. 이걸 혼자 달았다고. 개조 끝났나 보네요. 그래. 리버사이드의 정비소와 협력해서 어떻게든 시간에 맞췄어. 아, 정비 불러야지 이거는. 아, 역시 넓은 게 좋아. 그 리무진은 아무래도 밀리지만. 정원이 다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증가했고 전용 단말도 설치했습니다. 만약의 경우엔 아니에스 씨와 친구분들도 탈 수 있겠네요. 마, 마음대로 태운다고 하냐 왜? 그렇네요. 음, 여러 가지로 재밌어졌네. 그쪽도 네가 인솔하고 있으니 재밌어질 것 같긴 하다만. 뭐, 네가 있다면 안심이긴 해. 현지에서 무슨 일 있으면 부탁할게. 그쪽이야말로 잘 부탁할게. 선배와 반씨는 사실 옛날에 조금 인연이 있었거든. 얘 봐라. 아, 하, 쉽게 알려주진 않겠다는 거군. 오 년도 더 된 이야기잖아. 너도 참 장난을 좋아한다니까. 확 풀어버리네. <laughs> 자세한 이야기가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요. 그러고 보니 왜 일부러 출발 전에 여기 오신 거죠? 아, 맞다. 아니에스님, 이걸 받으세요. 뭐 이거? 아침 식사인 샌드위치와 커피입니다. 허, 또 목마르트네. 빅토르 씨와 플루트 씨가 아니에스 씨 일행에 주라고 하셨어요. 많이 만들었으니 친구분들도 드시라고 하던데요. 아, 고맙게 받을게. 음, 냄새도 좋은걸? 네, 맛은 제가 보증해요. 애들 왔나? 애들 왔네. 와, 배운 겸해서 미라하는 거야? 출발 전인데 뜨거우셔? 아르바이트하는 곳의 남자친구? 거짓말이지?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음, 얜 참 원패턴이네. 그런 거 아니에요. 에, 뭐 이쪽은 슬슬 갈게.
そんじゃ、バーゼルでな。どっちが先に着くかはわからんが。
はい。バンさんたちもお気をつけて。
혼자만 손 들어주냐? 그것도 친구가.
まもなくオージュ州バーゼル方面行き長距離旅客列車が発車いたします。アルタイル市クロスベル方面へのお客様は途中マルテ駅でのお乗り換えとなりますので。
알타이르 시는 거기였지. 벽의 궤적 맨 처음 시작할 때 로지 있던 곳. 케빈도 나왔던 데지. 기대되네. 공화국 최고의 공학도시지. 네, 가이드북에 따르면 에어로트램이란 것도 있어서. 그것보다도 아니스. 아까 그 남자 무슨 이야기를. 쟤, 쟤, 쟤 왜 이렇게 찝적대는데. 자, 열차 출발하겠어. 빨리 타자. 뭔데?
はあ、完全に気づかれているみたいね。結社の元執行者にしてリベール王国軍総司令の幼女。彼女がこの時期に共和国入りしたことは決して小さくない意味を持つはず。室長やキンケイド主任、現政権の思惑もまだわからない。だけど今は責務を果たすだけよ。閣下の理念を少しでも残せるように。
섬규에서 봤던 그 친구였나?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열차는 열차대로, 차는 차대로인데 차가 더 빨라? 무지하게 편하게 가는구만. 야, 여덟 명까지는 아무래도 답답할 것 같지만 차 안에서 잠도 잘 수 있겠는데. 야, 하다못해 신발은 벗어. 신발은 시트가 더러워지잖아. 앞에는 아무도 안 앉아주냐, 조수석에. 하지만 역시 아니스 씨와 함께 타고 싶었어요. 곧 기회가 있겠지요. 짐칸은 그만큼 좁아졌지만 전용 단말을 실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아유, 크다. 그러게, 역시 그 공태자 다 예측하고 보는 게 틀림없어. 너희도 그런 상대한테는 쉽게 빚지지 말도록 해. 흥, 콧노래까지 불러가며 커스텀 해놓고 무슨. 음, 길드와 저희를 나눠서 다루고 있는 건 신경 쓰여요. 그나저나 바젤이라 전사단에 있을 때도 가본 적 없네요. 나도 일로 몇 번 가본 게 다야. 공화국 남서쪽 오제 협곡의 한편에 있는 최첨단 학술공업도시. 중세부터 이어져온 대학과 장인거리, 베른 중심의 신시가지로 나눠져 있지. 그 계기가 된 것이 대략 반세기 전에 있었던 도력혁명. 앱스타인 박사의 세 수제자 중 한 명이 가지고 돌아온 기술 말이군요. 아, 중동계라고 하는 엘 해밀턴 박사 말이죠. 그러고 보니까 여태 모습을 안 보여주네. 다른 두 제자는 다 나왔는데. 당시에는 반이민주의적 분위기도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았던 모양이라 해밀턴 박사의 제안은 이과대학과 장인거리에 금방 받아들였다고 해요. 뭐 가이드를 하고 있어 왜. 그리고 이과대학과 장인조합이 산학 공동으로 사십오 년 전에 베른사를 창업. 타국과 다른 접근 방법으로 도력기술을 발전시켰다 이거군. 그러고 보면 도력차를 만든 것도 공화국의 베른이 처음이었지. 그 뒤에 관련 기업으로 도력차의 사 대 라이선스도 생각났고. 보충하자면 도력철도는 제국, 비행선을 리벨이 처음 만들었을 거야. 역사나 배경도 포함해 풀어가다 보면 제법 고찰하는 보람이 있는 테마가 될 것 같네. 그러네요. 리포트에 참고하겠습니다. 그 뒤로 도력기술은 영화의 발전에도 기여하게 되는 거였지.
하, 템으로 삼기엔 너무 흔하지 않아? 찬물 끼얹는 거 아니야. 정말 학생이네. 나도 저 나이 무렵에는... <laughs> 아니지. 난 아직 스물하나. 아직 질 수 없어. 얼마 전까지 학생. 그런 의미로는 이 년 전 대전도 새로운 기술사의 전환점이었겠지. 각국의 기술전쟁은 최대한으로 고조되어 제국에 이르러서는 인간형 병기까지 만들어냈어. 그랬었지. 아, 기갑병이라는 갑옷같이 생긴 그 집채만한? 네, 저도 한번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전쟁은 기술을 진화시키고 기술 또한 전쟁을 진화시킨다. 일찍이 제국에 침략당한 리벨이 군용 비행정을 만들어낸 것도 마찬가지죠. 뭐 어찌됐든 공화국이 제국의 첨단 기술면에서 한 걸음 뒤처졌던 건 확실해. 어디까지나 이 년 전까지는 말이지만 대전 후의 배상금과 제국에 대한 애향심이 기술 혁신을 가속시킨 건 틀림없어. 우리가 쓰는 자이파, 공화국 전투에 깔린 도력넷. 소문으론 공화국군도 병기의 대규모 세대교체를 진행하고 있다나봐. 그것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 대통령이라는 거야 뭐야? 맞네. 로이 클레마트 대통령. 우리의 미중량 president 제국은? 호칭이 그게 뭐야? 하지만 화면은 잘 받을 것 같아. 제국에서도 유명한 분이에요. 다양한 의미에서지만. 그렇겠죠. 그만큼 국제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야. 전후의 어려운 정세 하에서 이만하면 훌륭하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거지. 알고 있는 애들은 알고 있나 보네. 확실히 현 정권은 더할 나위 없이 잘 해내가고 있어. 하지만 그건 어찌됐든 대규모 자금 유입이나 정세 변화는 기운열로 나타나기 쉬워. 이번에 일어났던 뭔가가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鼻は利かせておけですね。
小娘の遺産の反応もある。んなことはハナから分かってるんだよ。
ザイファをはじめとするさまざまな重要プロジェクトに関する動向、アルマータ以外の各種勢力の兆候も嗅ぎ分けられるよういたしましょう。
はい、アニエスさんも一緒に。
나 원참 뭐 그거면 됐다.
크로스벨이 살짝 보이네. 리제트 씨 운전은 정확하고 흠잡을 곳이 없네요. 아까부터 딱 필요한 만큼 움직여서 흐름을 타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라인 잡기 말이지. 정말 수준급이야. 별 말씀을요. 흥, 국제 매너식이나 되는 걸 폼으로 가진 게 아닌가 보군. 뭐, 총거리가 십일 대 내가 오라면 당신에게 삼 정도는 운전을 맡겨도 좋아. 그래, 그 정도는. 뭐야, 내가 이야? 소장이니까 편하게 가라고. 자랑하는 애만 젊은 테크닉을 듬뿍 기여해줄 테니까. 너 이 자식. 힘으로 무려붙이는 테크닉으로 내 파트를 만족시켜줄 수 있을 거라고. 에런님, 반님, 페리님이 계시니 그쯤 하시죠. 차 얘긴데 왜? 딴 얘기도 아니고. 얘는 알아듣지도 못하는구만. 그러고 보니 아니에스 씨는 지금 어디쯤일까? 다 뻗었네. 증조 할아버지가 남긴 물건이라고 했나? 견학에도 가져오더니 늘 지니고 다니나 보네. 소중한 물건이거든요. 이게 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최근엔 생각할 거리들도 여러 가지로 많아졌지만 뭐 괜찮지 않아? 적어도 후회는 하지 않는 것 같으니. 네, 그건 틀림없어요. 결정하는 건 너다 라고 말해준 사람도 있고요. 슬픈 일도 있었지만 많은 인연을 얻고 세상이 넓어졌어요. 저를 키워준 칼바드라는 나라도 다양한 각도에서 알 수 있었던 덕분에 지금 이 나라를 움직이고 있는 그 사람과 어떻게 마주할지 조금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 숨길 생각이 없나 봐. 이 아이들하고만 나눈 비밀이었던 것 아니야? 그러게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선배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월에 처음 만난 사이인데 언제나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반씨의 사무소를 찾아갈 계기도 주셨고요. 아, 그래서 그때 도롱넷으로 사무소에 대해? 정답이야. 덧붙여 그 사람과는 오 년 전에 의뢰를 통해서 한 게 다야. 내가 봄에 공화국에 유학 온 것도 몰랐을 정도니까 안심해. 전 딱히... 하지만 그렇다면 어째서 팔을... 그 반응이 보고 싶었거든. <laughs> 장난 좋아하는 건 여전하고.
でも、ちょっと嬉しいです。多分、その時にバンさんにすごくよくしてもらったんですよね。
なんで。
だからこそ私にも紹介してくださったんでしょ。先輩がいつも私たちのことを考えてくれているのは知っていますし、よっぽど信頼に足る人じゃないと近づけたりはしないでしょうから。
はあ、一本取られたわね。まあ、子猫だった私が私になる最初のきっかけをくれた人ってだけよ。裏解決屋を始めたばかりで、ぶっきらぼうで実力も足りなくて。でも、一緒になってあがいてくれて、大切な人たちへ至る道を示してくれた。
そうだったんですか。 <laughs> バンさんは昔からバンさんなんですね。それに先輩も、その後、ちゃんと大切な人たちと。
ええ。だから私はここにいる。その人たちの後押しで共和国に留学して、あなたたちとも知り合って、何の因果か生徒会長を引き受けて、こうして視察研修も引率したりして。不思議なものね、縁っていうのは。
はい。
ああ、そういえばあの人、甘いもの好きは変わっていないの？あと、車にもやたらうるさかったような。
<laughs> なんだか昔より悪化してるみたいですね。よく知る方の言葉によれば、ですけ。
ああ、噂の A 級さんね。何やらただならぬ関係みたいじゃない。実際そこのところはどうなの？気になっているんでしょ？
そ、そんなことは。えっと、ある程度は。
うん、起きそびれちゃったわね。レン先輩の話も気になるけど、なんか遅れを取ったみたいだし、私たちもせいぜいアニエスのバックアップをしますか。
あのバイトを認められるわけじゃないけどな。今回は同じ場所にいるんだ。友人として目を光らせてやるさ。